이어서 각 지자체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홍성군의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홍성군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주관하는 2021년도 축산악취 개선 사업에서 최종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홍성군 축산과 방정민 주무관과 전화 연결해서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성군 축산과 방정민입니다.
예, 먼저 이번에 홍성군이 선정된 공모 사업이 어떤 사업이었는지부터 소개를 해주실까요?
농식품부에서 기존의 가축분뇨 처리 지원 사업 개편을 통해 지역의 축산업 여건과 수요에 맞춰 탄력적인 체계로 개선한 사업입니다. 공모사업에 76개 시군이 참여한 가운데 지역별 악취 개선 계획의 타당성과 실행 가능성, 악취 개선의 시급성, 지자체 및 농가의 개선 의지 등을 전문가 평가를 거쳐 30개 시군이 선정됐으며 충남에서는 홍성군과 당진시가 선정되었습니다.
네, 주민들의 민원 사항도 꾸준히 있었던 이 축산 악취 문제, 국비가 확보되면서 문제 해소에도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업이 어떻게 추진되는 건가요?
올해 약 36억 원을 투입해 사업 참여 농가를 대상으로 축분 건조장, 정화시설 개보수, 퇴액비화 기기 장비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올해 사업의 실적 및 평가 결과에 따라 22년도 사업비 약 31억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만큼 축산악취 개선 계획에 참여하는 농가별로 축산악취 개선 이행 계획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전문가 컨설팅 지원을 통해 악취 개선에 필요한 기술적인 지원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예, 그러면 이번 사업을 통해서 어떤 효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가축분뇨 처리시설 및 악취저감 시설 설치를 통해 주민 생활 환경을 개선하며 지속가능한 축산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축산 농가와 주민 간 상생을 도모하고 모범적인 도농복합도시로 도약하는 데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또 이 밖에도 홍성군에서 자체적으로 축산 악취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올해 세워져 있는 이 사업 추진 계획들 궁금합니다.
홍성군은 축산농가, 영농법인 및 공동자원화 사업장 등을 대상으로 가축분뇨 처리 지원 관련 10개 사업에 34억 원, 축산농가 악취저감 지원 관련 5개 사업에 21억 원 등을 투입하여 친환경 축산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환경에 대한 국민의 관심이 갈수록 높아지는 만큼 축산환경 개선이 화두가 되고 있으며 이는 축산업이 당면한 과제입니다. 홍성군에서는 축산업이 지속가능한 산업으로서 국민들의 칭찬을 받고 존중받는 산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역의 축산악취를 개선하는 데 적극 지원코자 하오니 악취 개선에 필요한 시간과 노력에 국민들의 기다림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주민들의 삶의 환경이 개선되고 또 축산농가와 주민들 간의 갈등을 풀 수 있는 실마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성군 축산과 방정민 주무관이었습니다.